안녕하세요. 대박땅꾼 부소장입니다. 경매 물건 하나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나왔었는데 변경이 돼서 지금 다시 나왔고요. 그 당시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경매 물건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던 땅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당진 아이씨에서 이 분 만에 당도할 수 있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의 이름은 제가 임의적으로 원 플러스 원 토지라고 지었습니다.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은 큰 도로에서 차 한 대 지나다닐 수 있는 도로로 진입을 했고요. 오늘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원 플러스 원 토지니까 투자용으로도 좋고요.
드디어 대박땅꾼 예, 사 주가죠. 사 주만 들으면은 토지 경매, 반값 경매, 토지 투자, 농지연금, 토지에 관한 모든 걸 알려드리니까요. 이것만 들으면 초보 탈출이 가능합니다. 더보기 댓글 참고하세요.
경매 물건 앞에 와 있고요. 일단은 저 앞에 보이는 도로 있죠. 차들이 엄청 쌩쌩 달리고 있는데 저희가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아이씨에서는 불과 차로 이 분 정도면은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오늘의 경매 물건 나와 있습니다. 이 토지는 원 플러스 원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지목이 전하고 그리고 임야입니다. 근데 전을 사면 산을 공짜로 주는 토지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원 플러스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유는 당연히 가격적인 측면에 있겠죠. 가격적인 측면은 제가 땅 보면서 차차 설명을 드리겠고, 도로는 이렇게 앞에 마을도로에 접해 있고요. 이 토지로 진입할 수 있는 조그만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이 구거를 통해서 본 토지로 올라갈 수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토지가 전부 오늘의 경매 물건 대상 목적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농기계가 드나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미끄럽고 땅이 좋지 않은데 여러분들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올라가 보겠습니다. 감정가가 칠억에 못 미치는 가격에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사분의 일 가격이죠. 약 일억 육천만 원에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일단 토지에 올라왔습니다.
요즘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정식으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상담 신청서가 있으니까요. 신청해 주시면 노하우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삼칠삼 번지고요. 소재지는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단촌리 사육칠 다시 오 번지 외 한 필지, 총 두 필지, 지목이 전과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육억 팔천이고요. 최저가는 이십사 퍼센트까지 내려와서 일억 육천삼백만 원입니다. 입찰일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삼월 십일일이니까 정말 얼마 안 남았죠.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 땅의 투자 포인트는 가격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내려왔다는 점을 말씀드렸는데, 이 땅의 공시지가만 해도 전만 따졌을 때는 일억 칠천육백인데요. 전과 임야를 합친 약 천칠백 평에 최저 진행 가격이 일억 육천삼백만 원입니다. 천칠백 평인데 가격이 일억 육천삼백만 원이다. 평당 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옆에 보시는 서해안고속도로가 바로 있고요. 저 너머는 아파트도 보이고 맞은편으로는 창고 공장 건물도 보여지고 있는 곳에 계획관리지역 아이씨 인접한 곳에 토지가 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나와 있다는 점을 포인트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전은 천백오십육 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지목이 임야인 곳은 약 오백사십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합쳐서 천칠백 평 정도 되는데, 농지연금 많이 들어보셨죠? 농지연금의 대상이 되는 지목이 전인 농지의 공시지가만 따지더라도 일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인 일억 육천삼백만 원보다 훨씬 싸죠. 지목이 임야인 부분에 집을 지으셔가지고 바로 내 집 앞에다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충분히 가능한 토지라고 보시면,
드디어 삼 년 만에 책이 나왔습니다. 열네 번째 책이고요. 이십 년간 토지 노하우, 반의 반값 토지 경매, 농지 연금 다 집대성했으니까요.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 투자 가격이 너무나 매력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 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